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김정민이고요. 기사가 한번 나왔어요. 2002년 오버워치 리그를 오버워치 2로 한다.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 기사예요. 우리나라 기사인데 지금 보시면 오버워치 리그 차기 시즌이 2022년 4월에 개막하며 오버워치 2 초기 빌드로 진행될 것으로 보인다. 또한 25일 오버워치 리그 2022 시즌이 끝난 뒤 장기간 중단될 거란 이야기가 나온 후에 언급됐다고 전했다. 이것도 중요한 분이죠. 오버워치 리그 존 스펙터 부사장도, 이 사람은 여러분 장난을 칠 수 있는 그런 위치가 아닙니다. 장난쳤다가 바로 모가지 날아가는 거죠, 이런 분들은. 왜냐면 오버워치 리그 존 스펙터 부사장이잖아요. 그래서 차기 시즌은 내년 4월에 개막하며 로스터 구성 등 자세한 내용은 개막이 가까워지면 공유하겠다고 설명을 했다 라고 본인의 SNS에 글을 올렸습니다. 굉장히 좀 약간 좀 걱정도 좀 많았는데 이렇게 못을 박아버리니까 기분이 마음 한켠으로는 상당히 좋아지더라고요. 4월 안으로 출시하는 건가? 아닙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오버워치2 초기 빌드라는 것은 오버워치 2가 4월 안에 나오지 않는다는 얘기겠죠. 그 오버워치 2 발매일은 이때 이후일 것 같아. 요건 모르겠어요. 내년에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더라고요. 이런 루머도 있더라고. 오버워치 2는 만들어지지 않는다. 개발 중단됐다. 이런 루머도 얼마 전에 돌았었고요. 에이, 빨리 나와봐야 2023년이겠지. 뭐 이런 분들도 있고. 왜냐면 확실하게 뭔가 안 주니까. 약간 솔직히 좀 걱정을 좀 많이 할 만한 그런 뉴스들만 있었는데 아주 구체적인 블리자드의 어떻게 오버워치 리그 담당자 중에 한 명이 이렇게 SNS에 못을 박은 것은 오버워치 리그를 중계한 입장에서는 뭐 기분이 좋다 이런 걸 떠나서 다행스러운 일이다. 내가 오버워치 리그 중계할 때 가장 슬픈 얘기가 뭔 줄 알아요? 오프닝 하기 전에 사람들이 반응이 어떤가 보면 오버워치 리그는 이제 끝인데 이번 시즌은 우승하고 끝내야지 이러는 오버워치 팬분들도 되게 많았어요. 저도 내심 걱정을 진짜 많이 했는데 이런 소식은 오버워치 리그를 사랑하시는 분들에게는 와 진짜 가뭄의 단비 같은, 차기 시즌 확정에 오버워치 2로 진행이 된다라는 것은 긍정적인 요소나 반등할 요소가 생겼다. 이게 어느 정도인지는 몰라요. 어떠한 스포츠든 간에 시청자는 이탈하죠. 어느 정도 고점 찍은 다음에 어떤 게임이건 스포츠건 시청자는 대체로 조금이나마 이탈합니다. 그럼 유입이 있어야죠. 그 유입이 이탈보다 많아져야 공급과 수요가 맞춰져가지고 혹은 우상향이 될 수 있는 건데 그런 부분에서 오버워치 리그는 최근에 시청자가 막 늘지도 줄지도 않고 있긴 하거든요. 이렇게 오버워치 2로 시작을 하게 되면 100% 시청자는 지금보다 늘거든요. 중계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다행스러운 일이다. 불안불안했죠? 오버워치 2 이거 뭐 만들고 있는 거야? 왜 뭘 보여주질 않아? 아무것도 안 보여주니까. 게임스컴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행사 있을 때 아무것도 안 보여주니까 뭘 저희가 알겠냐고요. 속에 물화통이 터지는 거지. 아무것도 공표하지 않고 가만히만 있으면 욕을 아주 그냥 정말 죽도록 먹겠구나. 이제 이걸 아는 거야. 눈치를 보는 거야. 게임사는 무조건 시청자와 유저가 갑이란 말이야. 그럼 눈치를 봐야죠. 눈치를 봤다란 얘기야. 난 그래서 좋았어.
옵치 1이랑은 큰 차이는 없겠죠. 그런 차이는 있죠. 6대6이 아니라 5대5라는 거. 솔직히 5대5는 예측이 불가합니다. 만약 저에게 형 6대6이 좋은 것 같아요, 5대5가 좋은 것 같아요 라고 물어본다면 무조건 6대6이 좋아요. 일반적으로 저도 지금처럼 그냥 해오던 게 좋아요. 왜냐? 편하니까. 2-2-2 자체도 중간에 갑자기 바뀌어버린 거잖아. 근데 2-2-2를 하면은 내가 볼 땐 이제 유저가 얼마나 들어올지가 미지수야. 그럼 2-2-2를 유지하잖아? 근데 유저가 막 들어와. 그럼 탱커를 하려고 할까? 탱커는 어차피 안 해요. 이거 되게 슬픈 얘기야. 그래서 1-2-2로 바꿔버린 거죠. 자유경쟁으로 돌아가면 이건 다 해결되는데, 그러면 게임에서의 개판 나는 상황과 조합 때문에 나오는 그런 개판 상황, 이런 것이 짜증나다 보니까 역할 고정을 하고 싶어. 근데 역할 고정을 하려고 하면 탱커는 사람들이 안 해. 솔직히 지금 탱커들 중에서도 재밌는 거 꽤나 많죠. 그리고 자리야도 재밌고, 뭐 시그마도 재밌고, 특히나 그 레킹볼도 재밌고, 디바도 재밌고, 윈스턴 재밌어요. 라인도 꽤 재밌어. 근데 근본적으로 먼저 맞아야 된다는 것 자체가, 그리고 기본적으로 FPS 게임에서는 내가 주인공이 되고 싶어. 너무 당연하게도 롤을 하면 님들 평균적으로 미드 아니면 원딜일 거 아니에요. 저는 당연히 캐리 라인 서고 싶죠. 내가 게임을 미세하게라도 좀 한다라면. 탱커는 얼마나 어려워요. 솔직히 뒤에서 hitscan이나 쏘면서 hitscan 딸이가, 아 딸이가 아니죠. 아니 냉정하게 얘기하면 hitscan 딸이가 뒤에서 맨 뒤에서 총이나 쏘는 놈이 앞라인과 중간 라인과 모든 거를 다 보고 있는 탱커의 그런 어려움을 알아요? 근데 죽으면은 아 앞라인 더럽게 못하네. 아니 이게 말이나 되냐고요. 기본적으로 탱커는 스트레스 지수가 좀 많이 올라가. 아 진짜로 여러분 라인하르트 했다가 내가 희생해서 라인 했는데 방패만 들다 그냥 끝날 때 되게 많아요. 이런 근본적인 문제를 이런 극단적인 5대5라는 걸로 지금 해보겠다라는 건데 이게 옳은 선택일지는 모르죠. 큐는 잘 돌아가겠죠. 딜러 둘은 걱정할 것도 없어요. 바로 차죠. 딜러 둘, 힐러 둘 들어가면 탱커 하나만 딱 들어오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큐 시간이 상당히 좀 줄겠죠. 근데 게임이 돌아가야 리그가 돌아가는 건 그건 무조건이에요. 궁극적으로 게임이 인기가 많아야 투자를 할 거 아니야. 히오스가 그러다가, 히오스 얘기하지 마세요. 히오스 얘기하지 마세요. 얘기하지 마. 게임의 인기가 없어지면 여러분 히오스처럼 그렇게 리그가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히오스가 만약에 오버워치급이었어 봐. 적어도 리그는 없어지지 않았어. 안타까운 게 이런 거예요. 2대2대2로 조합을 해서 가는 게 재미있다라는 건 이제 우리가 알았어. 그럼 뭐 여러분들에게 물어볼게요. 이걸 어떻게 해결하면 되죠? 해결 방안이 제가 볼 때는 없거든요. 아, 탱커는 AI가 한다? 괜찮네? <laughs> 이게 결과적으로는 FPS잖아요. FPS에서는 총 쏘는 게 제일 재밌어. 서브 힐러나 힐러 왜 해? 아나가 인기 왜 좋아? 여러분 젠야타도 막 인기 많잖아. 아나는 메인 DPS 이상으로 재미가 있어요. 그거 봐봐. 우리 시청자분들 그러잖아. 왜 해요? 재밌으니까. 이유가 없어요, 님들. 바티스트, 젠야타, 그리고 아나. 이 세 개는 캐리도 돼. 그리고 내가 FPS 게임을 하는 기분이 많이 들어.
불사장치로 슈퍼 케어한 다음에 살려주고 상대방이 들어오면 매트릭스 깔아버리고 다 죽여버리고 젠야타도 모아 쏘기로 막 죽이면 저희가 중계 중에 와 이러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이지선다지. 어떻게 할까? 그러면 5대5로 자랭으로 돌려? 아니면 6대6 자랭? 아니면 투토투 기존대로 가? 그러면 오버워치 2입니다 하고 개막을 했어. 근데 큐를 딱 돌리는데 딜러 골라놨더니 한 7, 8분 기다리래. 지금보다는 좀 시간이 줄겠지만 막 기다리고 있어. 그러면 기분이 썩 좋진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옵치2가 망하면은 제작진 한가해지면 1을 살리냐고요? 여러분 1과 2가 같이 가는데 2가 망하는 거랑 1이랑 상관없고요. 2가 망하면 1도 망하는 거예요. 아예 다른 개념입니다. 정확하게 좀 아실 필요는 있습니다. 1이랑 2랑 어차피 배틀에서 같이 하는 거잖아요. 근데 1에서는 모드가 2에 오버워치 2에서 지원하는 몇몇 개의 모드를 게임을 할 수가 없는 거지. PVE에서 어떤 게임이 나올지 이런 것도 예전에 베타로 느낌 살짝 보여준 적 있잖아. 막 겐지 기술 쓰고 이런 거 있잖아. 스토리 모드. 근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잘 안 돼도 지금보다는 잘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보다 조금 나은 정도면 심각한 상황인 거죠. 꽤나 많이 좋아져야 되는 거죠. 신작 효과라는 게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신캐도 한 몇 개 만들어지면 좋을까? 여러분들이 볼 때 신캐는 한 몇 개 나오면은 합격이야. 만약에 오버워치2가 내년에 나와. 캐릭터 한 몇 개가 딱 이렇게 딱 나와줘야 돼요. 아, 100개. 아, 좀 조용히 좀 해요. 아, 미안합니다. 시청자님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되는 말 좀 해. 무슨 100개야. 자, 100개는 아니고 현실적으로 볼 때 제가 볼게요. 지금까지 4개, 20개, 10개, 6개, 8개, 7개, 20개라고 얘기하신 분들이 한 두어 분 계시고, 밀린 걸 생각하면 6개를 내야 되는데 절반인 3개 이상은 무조건 나와야 한다. 이분 너무 착하다. 그렇게 요구하면 안 됩니다. 밀린 시간까지 따져서 5개는 나와야지. 아니면 회사 찾아간다. 요런 느낌으로 해야죠. 그런 식으로 압박을 줘야지 회사들 일을 합니다. 우리나라 그 블리자드 코리아 사람들 이런 정보들 다 안 다음에 계속해서 뭔가 글을 써서 보낼 거 아니에요. 어느 정도 먹힐지는 몰라도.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최소 5개 이상은 나와야 된다 생각해요. 캐릭터 한 2개만 나와도요, 아예 게임이 바뀌어버리는 거 알죠? 근데 한 3개 나오잖아요? 대혼란이에요. 한 3개가 나왔어. 그런데 한 달 후에 또 하나, 또 한 달 후에 또 하나, 이렇게 약속을 하고 추가를 해주면 화가 안 나. 몇 개까지, 예를 들어서 캐릭터가 10개까지는 뭐 주기별로 나온다. 오히려 한 번에 다 나오면은 정신 차리기 어렵죠. 아, 뭘 또 오버워치 3야. 3개 나오고. 이상한 말 좀 하지 마세요. 진짜로. 이 사람들이 말이야. 그러니까 5대5가 되면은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탱커가 만약 하나가 되면 각 팀의 우리 오버워치 리그 선수분들이 걱정 많이 되죠. 근데 저의 좀 주관적인 생각은 지금도 팀에 탱커 2명 있는 팀도 있잖아요. 정말 그 팀원들 그냥 몇 명 없는 팀도 있잖아요. 근데 팀에서는 탱커를 최소 둘에서 3명은 보유할 것 같아요. 오버워치 2가 돼서 캐릭터가 만약에 많아진다고 치면은 한 명은 절대 안 돼요. 한 명으로 가는 팀은 그 팀은 망해. 아마 내가 볼 때는 농구처럼 계속해서 바톤 터치하면서 게임마다 사람이 바뀌는? 내가 볼 때는 그런 식으로 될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약간 여유 있는 구단이라면 3명 정도는 탱커를 사용할 것 같아요. 예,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라는 생각이 들고, 보스턴 한 명 쓸 것 같아요. 그럼 망하겠죠. 그러면 뭐 팀이 뭐 위로 못 올라가겠죠. 장담합니다. <laughs> 선수들은 게임의 인기가 많아지는 게 제일 중요해요. 왠 줄 알아요? 그래야 연봉이 올라가. 너무 단순한 이치거든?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 여러분 불변의 진리 아니겠습니까? 너무 당연한 거예요. 그 팬의 숫자와 시청자 그 몇 명이냐에 따라서 스폰서가 들어올 때 금액이 다른 거고, 또 스폰서가 붙는 숫자가 다른 거고. 그래야지 우리 선수들도 연봉 협상을 대등한 위치에서 할 수 있는 거고. 근데 게임의 인기가 줄어들고 파이가 계속 줄어들면 주는 대로 받아야 돼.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상황이 아니기 위해서는 게임의 인기가 많아야 모두의 처우가 좋아지죠. 오버워치를 그만둔 대부분의 유저들은요, 자유경쟁전이 오버워치인 사람들이에요. 지금 남아있는 사람들은 이제 코어 유저층이죠. 저도 그렇고 우리들은. 그러다 보니까 이제 투투투에 적응을 해버린 사람들이고, 새로운 사람들은 또 왔다가 투투투 보고 이게 뭐야? 왜 나는 탱커를 했었는데 딜러 못해? 이럴 수도 있는 거고. 아시죠 여러분? 이제 옵치를 이제 그만둔 유저가 태반이에요. 지금도 꽤나 많은 유저가 하고 있어요. 옛날 전성기 때에 비하면 많이 줄었죠. 아마 옵치2가 나오면 찍먹을 하러 올 거예요. 찍먹을 하러 왔을 때 얼마나 유저를 잡아놓을 수 있느냐. 게임성으로 오버워치를 깐다? 그건 말이 안 되거든. 그냥 이런 류의 게임이 싫은 거는 100% 이해하고요. 그런 사람들에게는 똥게임일 수도 있어. 근데 옵치는 게임이 갓게임이거든요. 진짜 잘 만들었어요. 게임의 디자인과 개성이 역대급이야. 그래서 올해의 게임도 받았잖아. 근데 운영이 좀 별로긴 해요, 솔직하게. 운영이라 하면 제가 100번 얘기하죠. 캐릭터만 찍어라. 핵쟁이들 막을 수 있냐? 없다. FPS 게임에서 핵을 막는다? 말이 안 돼요. 핵이 없는 게임이 있어요. 어떤 게임이냐? 인기가 아예 없는 게임. 핵이 거의 없는 게임? 아무도 안 하는 게임. 인기가 많아지면 인기수에 비례해서 핵쟁이들이 생겨요. 앞으로 여러 가지로 이 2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고 아직까지는 뭐 기사가 나오거나 이런 건 제대로 아니어가지고 걱정이 되지만, 마지막으로 희망 회로를 그래도 좀 돌려보자면 적어도 내년 봄에 오버워치 2로 오버워치 리그를 할 줄은 아무도 몰랐을 거 아니야. 근데 그거를 공식적으로 발표했다라는 것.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기대 가지고 내년 4월 즐겁게 같이 기다려보죠. 10월, 11월, 12월, 1월, 2월, 3월. 6개월 반이야. 6개월 반.